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저 대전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임종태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중에 아마 저희 센터를 처음 방문해 주시는 분들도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우선 제가 원래 이십 분 시간을 받았는데 지금 앞에서 지금 고맙게도 오 분을 써주시기 때문에 십오 분 내로 이제 간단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아, 맨날 신문 방송 보면은 맨날 사 차 산업혁명 이야기 굉장히 많습니다. 많은데 제가 생각하고 있는, 어, 사 차 산업혁명의 중요한 키워드 중에 하나는 혁신, 그다음에 협업 두 개의 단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혁신과 협업을 중심으로 해서, 어, 또 창업 생태계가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는지, 이러한 것들이 왜 사 차 산업혁명과 관련이 되는지에 대한 말씀을 좀 드리고자 합니다. 아닌가? 예. 많이 보셨던 분입니다. 아, 작년 일월부터, 어, 굉장히 우리, 우리에게도 익숙해져 있는 분인데, 아, 다보스 포럼의 클라우스 슈바프라고 하는 분이죠. 그래서 사 차 산업혁명에 대한 앞으로 세상이 어떻게 바뀔 건가에 대한 큰, 어, 인사이트를 던져주고 계시는 분입니다. 아마 큰 변화가 일어나고 있고, 지금 이미 저희는, 어, 그 사 차 산업혁명에, 어, 진입을 해 있죠. 그런데 어, 알고 미안. 예. 근데 이제 과거 이제 십팔 세기의, 어, 일 차 산업혁명부터 한 세기마다 이제 일 차, 이 차, 삼 차까지 해서, 어, 혁명까지 왔습니다. 그런데, 어, 이십 세기 중반까지 해가지고 저희가 이제, 어, 십팔, 십구, 이십 세기 하고 이제 지금, 어, 저희가, 아, 과거 그 일, 이, 삼 차까지는 백 년이 걸렸습니다. 그랬는데 지금 이제 사 차 산업혁명 들어가는 지금은 저희가 오십 년 만에 이제 삼 차 산업혁명에서 사 차로 들어가는데, 삼 차 산업혁명에서 우리가 많이 봤던 거는 아이씨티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어, 정보통신 기술에 의해서 저희가 이제, 어, 삼 차 산업혁명의 그, 어, 열매를 맛보고 있는데요. 이게 이 아이씨티라고 하는 게 사 차 산업혁명이 되면은 저는 이렇게 바뀌어야 된다고 봅니다. 즉, 어, 인공지능 기반의 지능화 기술, 그 다음에, 어, 혁신, 그 다음에 인간의 창의성, 이러한 것들이 다양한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융합이 돼야 이제 사 차 산업혁명을 우리가 맞이할 수 있다고 보는데, 즉 삼 차 산업혁명의 아이씨티와 사 차 산업혁명의 아이씨티는 디엔에이가 다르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결국은 일, 이, 삼 차도 기술의 혁신에 기반한 혁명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사 차 산업혁명도 기술이 기반이 되죠. 그런데 하나 중요한 것은 여기에 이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게 새로운 게 하나가 들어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기술을 기반으로 하되 그 기술 중에 또 인공지능 기술이 들어오고 거기에 어, 그 혁신과 창의성 이게 이제 더해져서 사 차 산업혁명을 굉장히 빠르게 진화를 시켜 나갈 겁니다. 요게 작년 일월 달에 어, 라스베가스에서 열렸던 그 씨이에스의 그 자료인데요. 어, 올해가 오십 주년 되는 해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칠 년도에 씨이에스 일 회가 시작이 됐는데 여기 나오는 이제 제품들을 보시면 혁신의 산물들이에요. 기술 기반의 혁신의 산물들인데 여러분들이 익숙하신 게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보시면 요 마우스가 육십팔 년도에 처음에 이제, 어, 디자인이 됐는데 실제로 상용화된 것은 십육 년 뒤인 천구백육십, 아, 팔십사 년도에 맥킨토시를 통해서 이제 상용화가 됐죠. 그래서 그 말고 여기 이제 또 인터넷 웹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브이씨알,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 또, 어, 카메라 폰도 있고, 그 다음에, 어, 유에이치디 티비 등등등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는데 어쨌거나 혁신이라고 하는 거를 기반으로 나온 프로덕트들이에요. 그래서 기술 혁신에 기반한 우리, 어, 과거 이제 삼 차 산업혁명은 결국은, 어, 기술 혁신이었고 결국 사 차 산업혁명도 기술 혁신에 의해서 이제 이끌어져 나갈 거라는 건데, 다만 이제, 어, 이천십칠 년도까지 이제 제품들이 있는데 앞으로는 아마 여기에 앞으로 뭐 오 년, 십 년 뒤에, 어, 추가로 들어올 혁신적인 제품들 중에 가능성이 있는 건 이제 자율주행 자동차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빠져 있지만 조만간에 이 뒤에 빈자리는 아마 자동차도 들어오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아, 씨이에스에서 올해 다양한 주제들이 있었지만, 어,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가 참 많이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또 말씀드린 자율주행 자동차에 대한, 어, 여러 가지 회사들의 기술들이 나왔었고, 그 다음에 또 아이오티, 이건, 어, 스마트홈을 중심으로 한 아이오티 기술들 굉장히 많이 전시가 됐고, 그 다음에, 어, 여러 가지 로봇이나 뭐 여러 가지 드론 같은 거, 유인 드론입니다. 이런 것들도 있었지만 하나 이제, 어, 기억에 남는 것은 스타트업을 위한 이 공간이 굉장히 많이 활성화가 돼 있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러한 추세는, 어, 씨이에스뿐만이 아니라, 어, 이월 달에 있었던 바르셀로나의 엠더블유씨도 마찬가지입니다. 즉 창업 기업들, 기술 기반의 스타트업들을 육성을 위한 전 세계의 노력이 굉장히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결국은 사 차 산업혁명의 방향성은 결국 혁신적인 과학기술, 그 다음에 다양한 기술들의 융합, 그게 인간의 창의성이 결합됨으로써 아마 발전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왜 제가 이제 스타트업에 주목을 하고 이 생태계에 주목을 하나? 요 자료는 어 작년 초에 어 국회에서 진행하는 어 산업 사 차 산업혁명 포럼이 있는데, 그게 이제 어 강성모 전임 총장께서 이제 발표했던 자료 중에 제가 조금 마음에 와닿는 게 있어서 이 자료를 좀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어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기 위한 여러 가지 그 key enabler들이 있는데, 그 중에 보면 사람 육성에 대한 거 중요하죠. 그 다음에 전문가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규제개혁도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대기업과 중소기업, 중소기업과 중견기업, 또 스타트업 간의 기업 생태계, 건전한 기업 생태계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가 관심을 가지는 거는 바로 마지막 이겁니다. 창업과 지속 성장 가능한 벤처 생태계. 이게 사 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끌어갈 가장 중요한 enabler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부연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희가 굉장히 지금 어렵습니다. 이 경제 성장률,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어, 젊은이들의 그 실업률, 사실 지금은 숫자가 더 내려왔을 거예요. 이게 십사 년 자료니까. 거기다가 저희 나라 지금 십수년째 국민소득 이만 불 대해서 삼만 불 문턱을 못 넘고 있습니다. 굉장히 안 좋습니다, 지표들이. 그런데 과거는 저희가 대기업 위주의 성장을 해왔어요. 참 잘했습니다. 그래서 어, 선진국을 따라가기 위해서 대기업을 중심으로 해서 참 경제 잘 이끌어 왔는데요. 근데 이제는 어, 우리보다 더 빨리 잘 따라오는 나라가 있습니다. 중국. 그리고 저희가 이제는 앞으로 치고 나가야 되는데 first mover로서 가기 위한 어, 어떤 축적된 것들이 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어, 지금은 어, 혁신의 디엔에이로 무장된 그걸 빠르게 움직이는 그런 빠른 물고기들이 새로운 어떤 일자리와 산업과 부가적인 경제적인 가치를 창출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저희가 어, 창업에 저희가 어, 신경을 쓰는 거고요. 이러한 추세는 저희 나라만 하는 게 아니라 세계 모든 나라가 지금 어, 창업 활성화를 위해서 총성 없는 전쟁을 벌이고 있습니다. 여기 자료 보시면 어, 전 세계 유니콘 기업이 수년 전부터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좀 띄엄띄엄 나왔다가 한 사 년, 삼, 사 년 전부터 유니콘 기업이 엄청나게 많이 세계 경제를 이끌어 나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나라만 하는 게 아니다 이야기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과거 사 년 동안 이 벤처 붐 육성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몇 가지 지표가 있는데요. 신설 법인수 삼십 퍼센트 증가했죠. 대학교의 창업 동아리 많이 증가했고, 그다음에 펀드 지금 작년까지 한 삼조 이천억 되는데 올해 삼조, 삼조 오천억까지 펀드를 늘립니다. 그다음에 투자액도 많이 늘었습니다. 지표는 굉장히 많이 뭔가 좀 창업 관련해서 좋아질 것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죠.
이 와중에 저 혁신택 하는 역할은 이런 것들입니다. 생태계, 문화, 지역 혁신 허브, 그 다음에 요즘 가장 중요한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한 역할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 이런 역할들을 위해서 다양한 일들을 합니다. 하는데 창업 관심이 계신 분부터 준비, 창업, 다음에 기업 만드신 분들까지의 전 주기에 걸쳐서 다양한 그 지원 프로그램들을 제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 근데 저희 센터만 혼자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중앙부처, 그다음에 지역에 있는 여러 가지 그 조직들과 함께 저희가 이제 협업을 해서 어, 기업들을 도와드리는, 성장을 도와드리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협업이라고 하는 단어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잭 웰치 회장이 이런 말씀을 했습니다. 아무리 글로벌 훌륭한 기업이라 하더라도 이제는 혼자 할 수 있는 건 없다. 즉 협업을 해야 되는데 협업을 하려면 건전한 생태계가 만들어져야 되죠. 그래서 오늘 이제 여러분 나중에 소개를 받으시겠지만 티아이피라고 하는 것도 하나의 생태계를 만들어 가자는 겁니다. 이제 혼자 할 수 있는 세상은 아닙니다. 그래서 저희는 센터를 중심으로 해서 중앙의 다양한 중앙부처와 지역에 있는 또 출연연들, 금융기관, 대학교 등과 함께 협업을 통해서 여러 가지 사업을 연계 진행하고 있습니다. 뭐 대학교하고도 이렇게 일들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정부 출연연구소, 또 지, 지자체들과도 많은 일을 하고 있고, 그 나온 결과물들이 뭐 좋은 결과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있는 기업들이 이렇게 해외 수출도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또 이 기업은 뭐 삼십억 투자를 받았지만 기계연구원 출신에서 이제 만든 기업인데요. 그리고 뭐 이렇게 뉴욕에서도 우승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거는 부산에 있는 기업인데 저희 화학연구원, 그다음에 부산에 있는 테크노파크 저희와 함께 투자, 그다음에 해외 매출 또 지원을 했던 그런 성과들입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저희 센터도 에스케이그룹과 함께 어, 일을 하고 있지만 대기업과 스타트업, 그다음에 대기업과 벤처 또는 중소중견기업 간의 어떤 신뢰 기반의 건전한 생태계가 정말 중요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이 사 차 산업혁명은 결국은 건전한 협업의 생태계를 바탕으로 해서 거기에 우리의 그 혁신적인 아이디어와 그다음에 우리 국민들의 훌륭한 창의성, 이게 결부가 된다면 여러분들한테 새로운 기회가 온다. 결국 사 차 산업혁명은 대기업 혼자 끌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스타트업이 혼자 끌고 갈 수 있는 것도 아니다. 결국은 서로 간의 상생의 어떤 어, ecosystem이 만들어지면 그게 바로 우리나라의 사 차 산업혁명을 크게 성장시킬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거라는 그런 생각을 하고요. 앞으로 어, 저희 어, 창조경제혁신센터, 대전 창조혁신센터가 어, 여러분들과의 인연을 좀 더 잘 어, 맺어서 여러분들이 성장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저희 센터를 많이 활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센터장님의 좋은 말씀 들었는데요. 저희가 항상 뭐 생태계 어렵다는 얘기 많이 하지만 그래도 계속 뭔가 희망이 조금씩 보이지 않나라는 기대를 하게 되고요. 그런 면에서 저희도 이런 노력을 계속 하고 있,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은 SK텔레콤 박진효 네트워크 기술원장님 모시고 파이브지 네트워크 알앤디 현황 및 생태계 활성화 방안에 대한 keynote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